오늘 제대로 달려볼 준비 되셨나요? 시작부터 예사롭지 않은 포스. 기대되는데요. 쭈꾸미 연포탕, 매콤한 고추잡채, 육즙 가득 함박스테이크에 상큼한 카프레제까지. 이 모든 게 한 곳에서 가능하다고? 캬, 보기만 해도 목이 탁 트이는 이 청량감. 황금빛 생맥주, 기포가 예술이죠? 바다를 통째로 옮겨놓은 듯 싱싱함이 살아있는 광어회에 쫄깃쫄깃 소라회까지. 자, 다시 갑니다. 황금 비율 소맥 한 잔 시원하게 말아주고 뜨끈한 국물. 보글보글 연포탕에 야들야들 쭈꾸미 한 점. 이건 반칙인데요. 콸콸콸 신선함이 살아있는 생맥주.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 확 풀리죠? 다시 봐도 대박 조합. 신선한 회 한 점에 입맛 돋우는 상큼한 카프레제. 질릴 틈이 없어요. 어머, 이건 또 뭐죠? 김이 모락모락 뜨끈한 만두도 놓칠 수 없죠. 육즙 팡팡 함박 스테이크. 쓱쓱 잘라서 한 입 가득 넣으면 음 행복 그 자체. 밤, 이 모든 즐거움. 여기서 제대로 한번 달려볼까요?